Okay. Hello everyone again. We are starting the chapter 1. 이제 chapter 1 들어가는데요. 여기서는 주로 뭉뚱그려서 뭐와 뭐를 배운다? 명사와 뭐를 배운다? 관사를 배운다. 아까 방금 전에 에피소드 1, 1강에서 선생님이 뭐를 가르쳐 줬어요? 관사 이미 다 가르쳐 줬죠? 이미 다 가르쳐 줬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빨리 나갈 수가 있다, 없다? 있다. 명사 다시 한번. 뭐라고 더 쉽게? P, P, T. Person, place, thing, plus a animal, right? 그 다음에 관사는 뭐라 그랬죠? 관사? 관사는 무슨 개념이라 그랬지? 형용사 개념이라 그랬죠?
네.
관사는 형용사처럼 돼서 명사를 어떻게 해준다? 수식해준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종류를 알아야 돼요. 종류가 뭐가 있을까? 얘기해보자. A, an, the. 그리고 이 순서가 이게 이렇게 바뀌는 건데 명사가 되니까 이렇게 오는 거예요. 됐습니까? 넘어갑니다. 붐. Okay, we're gonna speed up. 좀 빨리 나가요. 여기 이제 봅시다. 1번 명사. 이거는 이미 선생님이 명사에 대한 개념을 이미 설명을 해줬죠. 근데 여기서는 굳이 배우는 게 뭐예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를 나눈다. Countable. 셀 수 있는 거는 여기에다가 그래 셀 수 있는 명사는 앞에 뭐가 온다? 아까 방금 전에 배운 거 뭐가 오니? 뭐가 온다? 관사. 뭐가 온다? 관사. 관사가 주로 여기 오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a, a. 그 다음에 여기는 a는 안 들어가고 복수일 때는 뭐가 온다? S. 셀 수 있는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건데 개념도 들어가요. 개념이라는 건 뭐 아이디어서부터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겠죠? 이름을 나타내는 말인데 개수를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거로 셀 수 있는 명사와 뭐 한다? 셀 수 없는 명사로 구분한다. 셀 수 있는 명사는 뭐가 있어요? 형체가 있고요. 형체가 없는 개념, 형체가 없는 뭐가 있어 또? 형체가 없는 개념에 형체가 없는 개념 단위들도 있다. 이런 얘기야. 여기 나왔네. idea, hour. 나 아이디어도 셀 수 있다라고 보네. An idea, ideas 셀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보자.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 단수라는 얘기는 무슨 뜻이니? 단수라는 건 무슨 뜻이? 그렇지, 하나. 끝. 그래서 이거를 singular.
Singular noun. 영어로는 singular noun, single, single, singular noun. 한 개. 뭐일 때? 뭐일 때? 한 개일 때 단수형이라고 하고 이거를 하는데 이게 이름하여 뭐라고 부른다? 이걸 이름하여 뭐라고 부른다? 이런 말귀를 알아들어야 되거든요. 이걸 뭐라고 불러? 아까 방금 전에 했는데 그렇죠. 딩동댕동. 이 관사는 명사를 어떻게 준다 또? 꾸며준다. 얘는 뭐라고 이름이? 관사. 그 다음에 이런 것도 꼬맹이 애들 이거 시험 볼 때도 맨날 나오는데 첫 소리가 모음 A, I, O, U면 뭐를 쓴다? An을 쓴다. 얘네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짝꿍이죠? 그 다음에 자음이면 뭘 쓴다? 자음이면 그냥 a를 쓴다. 다 했니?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Ready, set, go, boom. 그러면 여기서 또 넘어갑시다. 위에. 간단하잖아. 우리 빨리 나가네. 여기 보자. 셀 수 있는 명사가 두 개 이상일 때는 어떻게 이름하여 뭐라고 부른다? 복수형. 복수형을 뭐 영어로는 뭐라 그래? Plural nouns. More than two 복수형. 뒤에 뭐를 쓴다? 룰이에요. S나 ES를 쓰고 a와 an은 쓰지 않는다. 근데 요거는 대표적인 거고 이게 뜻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많아요. 1번 뭐 대부분의 명사는 S나 ES를 붙인다. 1번 이걸로 하지 말고 이렇게 해보자. 항상 이런 거를 해서 머릿속에 문법은 수학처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굳이 니네가 이해하기 위한 그냥 후추, 소금, 설탕 이걸 아는 것처럼 영어 공부를 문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되고 진짜 영어는 어떻게 해야 된다? 뜻을 잘 보고 시험만 잘 보는 걸 떠나서 어떻게 해야 된다? reproduce를 해야 된다. 자기가 말로 할 줄 알아야 되고 글을 쓰고 프레젠테이션 할 줄 알아야 된다. 됐습니까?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작문이에요. 그걸 하다 보면 니네 모든 실수가 거기에는 증거로 다 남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선생님이 여기에다 번호를 붙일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특이하게 니네가 알아야 되는 것들이 뭐가 있냐? 이런 걸로 끝날 때는 뒤에 뭐가 온다? ES가 온다.
그 다음에 자음이 다음에 y가 있을 때는 y를 뭘로 바꾸고 i로 바꾸고 뭘 쓴다? Es. City, cities, fly, flies. 그 다음에는 모음이에요. 모음일 때는 그냥 바꿔준다, 안 바꿔준다? 안 바꿔준다. 그냥 s만 쓰면 돼. Toys, keys. F나 E로 끝나는 거는 또 어떻게 준다? F나 E로 끝나는 건 뭘로 바꿔준다? V로 바꾸고 뭘 쓴다? S, ES를 쓴다. Life, lives. Scarf, scarves. 그리고 뒤에 불규칙한 것도 있죠. 뒤에 나오는데 형태가 같은 거. 얘네 둘은 크게 나누면 어떻게 나눠지냐면은요. 얘에서부터 얘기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걸 뭐라고 부르니? 규칙 동사라고. 규칙 동사가 아니지. 규칙적 변화고요. 얘네는 뭐니? 불규칙이라고 불러요. 얘네는 뭐다? 불규칙. 규칙을 따르지 않는 범위예요. Regular, irregular. 이거는 뭐라고 불러? Irregular. 이거는 뭐예요? Regular. 그래서 deer, deer 똑같아. Sheep, sheep, a sheep, sheep. 문맥상으로 알고 요 앞에 있는 관사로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됐니? A man, man. Foot, feet. Mouse, mice. I see a box. I see many boxes. A man is walking. Two men are walking. 그래서 여기에 일치를 시켜줘야 돼요. a가 있어서 하나고 여기 is. 두 개니까 man으로 되고 여기가 뭐가 온다? were가 온다. 다 이런 거를 어떻게 수와 이런 거를 다 해주는 거를 뭐를 시켜준다고 얘기를 하냐면은요. 일치를 시켜준다 얘기예요. 수를 뭐야? 일치시켜준다. 영어로는 이걸 갖다가 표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어와 동사, 수가 다 agree 한다 이런 표현을 써줘요. 다 했니? 그 다음에 봅시다. Ready, set, go, boom. 그 다음에 하나는 선생님이 항상 여기 요 앞에 것까지는 푸는 것까지가 우리가 녹화를 할 거예요. 1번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Kim wants 뭐가 와야 될까? 너무 쉬워요. 왜 그럴까? 요 앞에 뭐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얘네 이게 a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네 말을 뭐라고 부른다? 얘네를 뭐라고 부른다? 관사는 그 다음에 항상 뭐가 온다? 명사. 그래서 관사는 뭘 꾸며준다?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형용사 카테고리에 들어간다. 됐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Mrs. Lee has a umbrella or an umbrella? An umbrella. 왜? 모음이니까. I am eating An egg. 그 다음에 a man or unman? A man is driving an ambulance. A. 그 다음에 next, what is it? An elephant is eating an apple. And next, what is it? A student is studying math. Okay. 그런데 이거 보자. 선생님 이거 봐라. 이거 재밌다. 여기 답이 딱 나온다. 짜란, 짜란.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요. 또 한번 유닛 2하고 3 오늘까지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오케이. Bye. Alright. 여기까지 우선 녹화할게요.